청소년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칠월 십팔일 주일부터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의 편한 시간에 믿음의 대화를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주는요, 이십구 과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 바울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한 달간은 이 제자 시리즈를 이어가고 있는데, 자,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는 과연 어떤 사람인지 고민하면서 믿음의 대화를 엄마 아빠와 함께, 또 가족과 함께, 혹은 나 스스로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말씀 뽀개기 있는데요. 먼저 본문 뽀개기는 에베소 교회에서 바울이 자신의 삶에 대해서 예수님의 제자된 자신의 이야기를 고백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안에 제자가 어떤 존재인가가 드러나게 되는데 함께 볼 거고요. 두 번째 교훈 뽀개기는 제자의 삶이란 과연 무엇일까? 어떤 삶의 특징이 있는 사람을 제자라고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질문은요, 나는 예수님을 닮은 제자일까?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스스로를 돌아보고 또 대답을 찾아보는 그 믿음의 대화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문 뽀개기 들어가겠습니다. 네, 오늘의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에서 이십사 절까지고요. 신약 이백이십삼 면에 있습니다. 제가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인데요. 예, 보시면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고, 자, 그 사람들이 오니까, 어, 이제 바울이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는지 여러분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이제부터 제 삶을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십구 절에 보면, 어, 모든 겸손, 눈물, 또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겼다. 이제 자신이 그동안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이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아, 그러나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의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고 가르쳤다. 그러니까 목에 칼이 들어와도 복음은 내가 열심히 빼놓지 않고 성실히 전했다라고 말하고 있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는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했다. 어, 말 그대로, 어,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이스라엘 외의 사람들, 뭐 당시에는 이제 헬라 사람들이라고 흔히 불렀죠. 헬라 세계였으니까. 근데 그 사람들에게, 어, 하나님을 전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됨을 전하고 또 믿음이 무엇인가를 증언하는 증인이자 제자였다라는 것이죠. 이십이 절 보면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제 바울의 마지막이 가까워 왔음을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어, 결국 순교를 통해서 바울이 돌아가시게 되는데 이제 그 순간이 가까이 왔음을 이제 직감하게 되면서 어, 그 죽음의 땅으로 가기 이전에 삶의 고백을, 제자로서의 삶의 고백을 많은 백성들, 많은 교회 성도들, 친구들에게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이미 성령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알려주셨다라는 거예요. 뭐죠? 가면 너 붙잡혀서 묶인다, 결박당한다, 너 되게 힘들 거다, 환난당한다, 그게 널 기다리고 있다. 그런데도 가겠느냐? 이렇게 물으셨다는 거죠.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래도 이 제자된 바울은 뭐예요? 나는 가겠습니다라고 결단했고, 이제 너희들에게 마지막 이 이야기를 한 후에 그 길을 내가 떠나려고 한다라고 말하는 거죠. 마지막 이십사 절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고 암송 구절로도 교회 안팎에서 많이 이렇게 암송되는 구절이에요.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어, 바울은 예수님께 직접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자가 되었습니다. 직접 예수님이 너 나의 제자가 되자라고 말하는 열두 명 안에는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자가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분명히 승천하셨다가 다시 이 땅에 나타나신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직접 빛으로 나타나셔서 어, 이제 제자가 되었다라는 거죠. 근데 제자가 되면서 받은 그 사명을 지키고 전하기 위해서 무엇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고 말합니까? 생명조차. 여러분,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생명이죠. 여러분, 흔한 말로 죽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쵸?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장난감, 뭐 이렇게 뭐 어떤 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가수, 뭐 이런 것들 죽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쵸? 근데 그 생명보다도 더 귀한 게 바로 예수님이고 예수님께 받은 사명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정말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묵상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 구절에 보면 말하되 너희가 이미 알고 있지 않니? 내 삶을 알지 않냐? 내가 증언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쓰시는데, 마치 거울에 비친, 마치 강가 호수의 맑은 물에 비친 내 자신의 모습처럼 온전히 다른 사람에게 내 자신을 오픈하고 증인으로서, 제자로서의 삶을 드러내고 고백하는 사람. 이게 바로 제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입술로만, 내 세치 혀로만 주님을 전하는 사람은 제자가 아니에요. 내 삶을 온전히 드러내고 보여주고 투명하게 이렇게 드러내는 사람, 그 안에서 예수님이 드러나게 하는 사람이 제자라는 거죠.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통해 제자임을 친구들에게 전하고 있습니까? 고민해 보셔야 되는 대목입니다.
자, 두 번째 묵상은 제자는요, 사명을 따라 사는 사람이에요. 내 욕심, 나만의 꿈, 나만의 비전, 내가 되고 싶은 것, 그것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물론 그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주님이 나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는지, 쉽게 표현하면 주님이 나를 어떤 사람이 돼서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게 하셨는지, 어떤 걸 원하시는지에 대해서 주목하고 결정하고 결정한 대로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사명 따라 사는 삶이고 그것이 바로 주님 따라 살아가는 제자의 삶이다라는 거예요. 우리 이십사 절에 어떻게 표현되어 있었죠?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이걸 위해서 나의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고. 그 사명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증언하며 내 삶으로 드러내며 나타내며 사는 바로 그 제자가 바로 바울이었다라는 거죠. 우리에게도 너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 도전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교훈을 뽀개볼 텐데 세 가지로 뽀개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제자는 다른 사람에게, 타인에게 나를 솔직히 드러내는 거예요. 물에 비치는 내 전신의 모습처럼 내 내면도 그렇게 드러나면서 불완전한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주님을 타인이 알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제자의 고백이자 증언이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제자는 겸손한 미덕을 갖췄어요. 여러분, 다른 사람 앞에 내 몸을 보이는 것도 부끄러운데 내 몸보다 내 내면의 어둡고 연약한 부분을 다 오픈해서 보인다는 것은 여러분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할까요? 그 용기는 다른 말로 겸손함입니다. 겸손함이 없는 제자는 스승을, 주님을 드러낼 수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교훈은요, 제자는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따라 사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내 삶을 이끄는 원동력이자 동기이자 목표이자 비전이자 이정표는 뭐라고요? 골은 뭐라고요? 사명이라는 거. 그 사명을 다른 말로 풀면 주님이 나를 통해 무엇을 하시고자 원하시는가, 그걸 알아가는 것이 사명을 찾는 것이고 콜링을 얻는 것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제자의 삶 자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목적을 위해서 우리는 사명을 발견하고 사명을 붙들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질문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나는 예수님을 닮은 제자인가요? 우리 서로에게 한번 질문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 과연 나는 예수님을 얼마나 닮았는가? 나는 정말 겸손이 있고 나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이고 그리고 예수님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인지, 그리고 그 모습을 통해서 제자인 그런 제자됨을 드러내는 사람인지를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나는 타인에게, 다른 사람에게, 친구에게 내 삶을 솔직히 드러낼 믿음의 용기가 있느냐, 아까 이야기한 대로 겸손함이 있느냐를 한번 또 스스로 질문해 보십시오.
용기도 있어야 되고 겸손함도 있어야지만 내 자신을 드러내고 드러내야 주님이 증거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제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 질문을 가지고 우리 가족들과 혹은 스스로 저와 거울 보듯이 대화하셔도 좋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성장과 성숙을 위해 꼭 믿음의 대화를 함께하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어, 우리 십여 분 정도 되는 시간이었는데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제는 어, 우리 가족들과 함께 믿음의 대화에 꽃을 피워보시고 또 사랑의 교제를 나눠보시는 우리 청소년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한 주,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답변하는 대화의 과정을 통해 살아가는 기쁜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